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점 오 인수분해의 뜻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보면 인수분해의 뜻을 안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인수분해의 첫째 시간으로 인수분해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세한 인수분해는 다음 시간부터 할 거고, 인수분해란 무엇인가 그 의미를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생각 일. 하나의 다항식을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하나의 다항식을 여러 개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마치 하나의 숫자를 소인수분해하듯이 그렇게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이런 다항식이 있다고 해봐. 이게 하나의 다항식입니다. 항 세 개로 이루어진 하나의 다항식이야. 이게 이거를 어떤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그냥 고민만 해봐. 그러고 여러 가지 고민하다 보니까 우리 이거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을 전개하면 이거 어떻게 전개해? x제곱에다가 숫자 두 개 나왔으니까 숫자 두 개를 더한 게 일 차항의 계수 사 엑스 곱한 게 상수항이었어. 그럼 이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나왔습니다. 아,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어떤 다항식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했는데 얘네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네. 그래서 자리만 바꿔 썼어. 이거는 아, 이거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구나. 따라서 다항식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삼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이와 같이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으로 곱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그리고 나타낼 때 각각의 식을 처음 식의 인수라고 한다. 인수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음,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삼이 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의 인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네들 하나하나가 인수가 되는 거야. 얘. 또 하나의 다항식을 이렇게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그 다항식을 인수분해한다 라고 합니다. 우리 인수분해는 뭐하고 비슷해? 소인수분해하고 비슷하지? 예를 들어서 십이, 십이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 사실 그거하고 되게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숫자들을 그렇게 하면 소인수분해라고 하고, 우리 다항식을 소인수분해하면 인수분해한다. 이렇게 기억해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하나의 다항식을 이렇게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면 우리 인수분해 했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음, 여러 개의 다항식의 곱을 이제 하나의 다항식으로 이렇게 전개해줘. 하나의 다항식으로 만들어주는 걸 전개한다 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인수분해하고 전개는 반대 계산인 거지. 그러니까 어떤 뭐 다항식을 인수분해했다가 전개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됩니다. 자, 계속 살펴봅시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봅시다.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말하세요. 이 문제 재밌습니다. 무슨 문제야? 다음 다항식을 사실은 전개하세요. 이렇게 질문하고 싶은 걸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엇을 인수분해한 것입니까? 그러니까 얘를 전개해봐. 전개하면 우리 분배법칙이랑 하면 되지. 이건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이렇게 전개를 했어. 어, 그럼 이 다항식은 얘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얘를 전개해봐. 얘를 전개하면 우리 이거 어떻게 돼? 엑스제곱에다가 이거 곱하기 이거 한 다음에 이를 한 번 더 곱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삼 엑스에다가 이를 한 번 더 곱하면 육 엑스. 그 다음에 뒤에 거의 제곱. 그러면 얘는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정리, 어, 전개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보면 어, 이거 답도 계속 같이 표시합시다. 아이고, 이건 아니지. 자, 여기 봅시다. 이거는 어떻게 돼? 엑스제곱에다가 숫자 두 개 이렇게 나와. 그럼 이거 더하랬지? 더하면 육 엑스. 곱하면 얼마? 팔이지? 이렇게 전개할 수 있었어. 그러면 얘는 얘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야. 마지막으로 이거 어떻게 돼? 지난 시간에 이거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곱해. 그러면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두 줄로 하지 말랬어. 그냥 한 줄로. 이거 곱해. 먼 거 곱하면 마이너스 팔. 가까운 거 곱하면 플러스 삼. 그래서 얘네 둘을 보조 계산하랬어. 보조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그 다음에 삼, 사, 십이 해서 마이너스 십이겠죠? 그럼 얘는 얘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인수분해 단원이지만 전개로 몸을 한번 살짝 풀었습니다. 자, 우리 생각이 다항식의 예, 지우고 하자. 지우고 제대로 합시다. 다항식의 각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있을 때 어떻게 인수분해하나요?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 어떻게 인수분해하나요? 사실 인수분해의 가장 시작, 가장 기본은 공통인수 뽑아내기입니다. 어, 공통인수 뽑아내기. 그래서 오늘은 인수분해 첫째 시간으로 지금 공통인수 뽑아내기를 여기서 연습해보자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항식 엠에이 플러스 엠비가 있어. 이럴 때 두 다항식 엠에이하고 엠비에서 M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입니다. 하나여도 상관없어. M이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야. 그래서 그 M을 이렇게 뽑아낼 거야. 여기서도 뽑아내고 여기서도 뽑아내서 괄호로 해서 앞으로 나갈 거야. 이와 같이 다항식 각 항에 공통인 인수가 있을 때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공통인수를 묶어낸다. 그런 것도 우리 인수분해 한다고 해. 공통인수를 묶어내는 것도 인수분해 한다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엠에이 더하기 엠비가 있어. 이거를 인수분해하세요 하면 공통인수를 끌어내자는 얘기야. 공통인수를 아, M, M 앞으로 끌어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M을 앞으로 끌어내면 여기 남는 게 뭐야? A 남고 여기는 M 끌어내면 B가 남지. 남는 것만 이렇게 써줘서 얘를 이렇게, 얘를 이렇게 해주는 걸 이것도 인수분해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인수분해 중에 이건 공통인수 뭐 끌어내기, 공통인수 뽑아내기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공통인수를 이렇게 뽑아내는 걸 우리 가장 기본적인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이건 공식에 있지는 않아. 무슨 일 번 공식 이렇게 부르진 않습니다. 그냥 부르고 싶으면 뭐라고? 아예 영 번 공식, 아예 인수분해 기본이야. 공통인수 뽑아내기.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공통인수 찾아보는 거야. A하고 A가 공통인수 있지? 그럼 A를 이렇게 뽑아내는 거야, 앞으로. 그러면 여기 뭐 남아? 가로하고 이제 남는 것만 쓰면 됩니다. X 남지? 여기 A 뽑아내면 삼 와이 남습니다. 그럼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써주는 게 인수분해 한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여기서는 공통인수 뭐가 있을까요? 어, x제곱 y, 육 엑스와이제곱. 오, 이거 잘 봐야 돼. 여긴 x 두 개, y 하나 곱하기 되어 있고, 여긴 x 하나, y 두 개 곱하기 되어 있는데, 잘 보면 x 곱하기 y가 공통인수야. 그래서 이거 잘해야 돼. 어떻게? x, y가 공통인수라 이렇게 밖으로 끌어내고, 그럼 뭐가 남어? 엑스와이가 나갔으면 x 하나 남아, 여기. 여기는 뭐가 남습니까? 마이너스 육하고 y가 하나 남네. 그래서 뒤에는 마이너스 육 와이가 이렇게 남아. 그래서 여기서 공통인수를 뽑아내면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혹시 여기서 저는 x만 뽑아냈어요. 저는 y 하나만 뽑아냈어요 하면 아직 인수분해를 덜 한 겁니다. 틀린 거겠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다음 식을 어, 인수분해하세요. 뭐? 공통인수 뽑아내기를 해봅시다. 자, 공통인수 A로 보이죠? 그럼 A로 끌어내. 그럼 남는 게 뭐야? 삼. 뒤에는 남는 게 X. 그래서 공통인수를 끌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거. X가 공통인수지? 그럼 X제곱에서 X 하나를 뽑아냈어. 그러면 하나는 아직 남고 여기서 X 나갔어. 그러면 이거 부호까지 조심해서 있는 그대로 마이너스 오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공통인수를 끌어냈는지 혹시 자신이 없으면 다시 끌어낸 다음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음, 맞아. 그래야지 맞게 뽑아낸 겁니다. 자, 여기 이거 잘 봐야 돼. 선생님 보기에 A 하나, B 하나 이렇게 공통인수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에이비가 공통인수야. 그럼 여기서 에이비가 나가. 뭐가 남아? B가 남지. 여기는 에이비가 나가면 뭐가 남아? 마이너스 이, A가 하나 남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이렇게 남습니다. 어, 그렇게 되겠지? 어, 아까 이거였고 에이비에서 B 빼기 이에이. 자, 이렇게 돼. 마지막 거 봅시다. 마지막 거는 여러분 숫자도 공통인수 있으면 끌어내야 돼. 숫자도 사하고 십이 공통인수 뭐야? 사지? 숫자도 사가 있어. 다음 X가 하나 공통인수, Y도 공통인수. 그래서 이게 공통인수가 사 엑스와이 이렇게 되네. 어, 맞네. 그러면 남는 거 잘 챙겨야 돼. 여기서 사 엑스와이가 앞으로 슉 나갔어. 그럼 남는 게 뭐야? X가 하나 남네. X 하나 남고 여기서 사 엑스와이가 밖으로 슉 나갔어. 그러면 십이에서 사가 빠져나갔으면 여기 삼이 남아. 곱하기 관계야. 그럼 삼이 남고 엑스와이는 다 나가버렸네. 문자는 없네. 그럼 뒤에는 더하기 삼 이렇게 해야 돼. 이게 혹시 자신감이 없으면, 아니면 혹시 좀 불안하면 다시 전개해서 알아보랬어. 전개하면 사 엑스 제곱 와이 그다음에 십이 엑스와이. 전개 꼭 해봐야 됩니다. 불안하면. 자, 예제 이 번. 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이천이십삼 곱하기 삼 점 이오 더하기 이천이십삼 곱하기 육 점 칠오를 계산하래. 음, 공통인수 이거 보입니까? 어, 보이네. 그래서 이천이십삼이라는 공통인수를 끌어내. 그러면 여기 삼 점 이오가 남지. 다음 여기는 더하기고 여기는 육 점 칠오가 남아. 음흠. 숫자를 고맙게 내줬네. 그러면 이공이삼 곱하기, 이거 곱하기야.
삼 점 이오, 육 점 칠오 이거 더하면 십이 되도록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 이, 공, 이, 삼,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 문제 삼 번도 같이 봅시다. 자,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다음 계산을 하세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뭐야? 공통인수 뽑아내기. 공통인수 뽑아내기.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이다. 음, 이거는 삼 점 칠오가 공통인수네. 그럼 이건 어떻게 계산해 줄까? 음, 자, 삼 점 칠오를 앞으로 끌어내고 이공팔 더하기 칠구이를 해줄 거야. 맞죠? 음, 그 숫자들이 마음에 안 들어. 이공팔, 칠구이. 그럼 여기다가 이공팔을 더해봐. 더하면 얼마야? 영. 음, 마음에 드는 거였네. 일 올라가면 영. 또 일 올라가면 얼마야? 아, 천이 되네. 선생님 순간 이런 숫자가 안 되는 줄 알았어. <laughs> 그럼 삼 점 칠오 곱하기 천이라는 얘기네. 천 맞죠? 그러면 삼, 칠, 오, 영, 삼천칠백오십이 되는 그런 문제였네. 이게 천이 안 되고 막 뭐 구백칠십육 이런 거 나오면 한참 계산해 줘야 되잖아. 자, 다음 거 풀어보겠습니다. 어, 다음 거 공통인수 보입니까? 사 점 이삼이 보이네. 그러면 사 점 이삼의 공통인수를 끌어내고 여기는 백사십팔 빼기 여기 남는 건 사십팔이 남네. 우리 백사십사, 백사십팔 빼기 사십팔은 백이네. 그럼 이거는 사 점 이팔 곱하기 백. 사백이십팔인가? 어, 사백이십? 어, 선생님 문제 잘못 봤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여기 자꾸 빛이 비쳐서 어, 자꾸 팔로 봤어. 사백이십삼이었네. 어, 이거 그랬죠? 어, 사백이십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을 나누는 의사소통. 무슨 얘기가 있나? 이거 한번 살펴봅시다. 가끔 여기 좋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지원이가 다항식 육 엑스 제곱 y 플러스 삼 엑스와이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그럼 공통인수 우리 여기서 한번 보자. 음, 숫자는 삼이 있고 x가 있고 y가 삼 엑스와이가 공통인수네. 그런데 잘못된 부분을 찾아 바르게 고치고 왜 그렇게 고쳤는지 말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가 지원이가 어, 공통인수가 삼 와이이므로 어, 선생님하고 다르네? 삼 엑스와이인데 어, 여기 틀렸네. 삼 와이가 아니라 삼 엑스와이. 삼 와이이므로 이게 이렇게 된다. 아직 x를 끌어내야 되는 게 보이죠? x를 아직 더, 더 끌어내야 돼. 하나 더. 아직 덜 푼 거야. 그러니까 답이 아니란 얘기고 아직 이렇게 풀면 틀렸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인수, 공통인수 뽑아내기 할 때 공통인수를 있는 대로 다 뽑아내야 된다.
어, 아직 뽑아내건 덜 뽑아내면 안 된다. 어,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네. 어, 있는 거 몽땅 다 뽑아내야지 덜 뽑아내면 안 된다. 틀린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삼 엑스와이를 끌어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그럼 핵심 정리 어, 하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핵심 정리가 뭐야? 엠에이 플러스 엠비가 있어. 어, 그럴 때 이제 음, 그럴 때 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샥샥샥샥 공통인수가 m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m 가로 열고 a 플러스 b 이렇게 한 걸 우리 인수분해라고 해. 근데 얘를 다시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해서 엠에이 더하기 엠비로 이렇게 나타내. 그러면 우리 이거는 전개했다라고 표현해. 우리 인수분해는 전개의 반대 계산이다. 어떤 식을 전개했어. 그러면 그 반대로 계산하면 그게 인수분해다 라는 거 알 수 있었고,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뭐야? 공통인수 뽑아내기. 공통인수 뽑아내기가 모든 인수분해 공식을 하기 전에 먼저 알아봐야 될 사항이야. 그거 공통인수 뽑아내기를 알아본 다음에 우리 이제 다음 시간부터 공부하는 인수분해 공식 하나씩 하나씩을 적용해서 인수분해하면 됩니다. 공통인수 뽑아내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